이번엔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었고요. 프로젝트를 새로 만든 이유는 서로 다른 프로젝트로 소스 코드를 작성을 해야 서로 다른 실행 파일이 나와요. 그럼 서로 다른 실행 파일은 서로 다른 프로세스로 등록이 돼서 자원을 따로따로 사용하거든요. 그래야 이제 서로 분리되어 있는 두 프로세스가 네트워크나 이런 걸 이용해서 데이터를 주고받는 것을 우리가 구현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었고요. 여기서 CPP 파일 하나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chat client exam 라고 이름을 지을 거고요. 자, 이 그림을 봤을 때 이제 우리가 방금 만들던 건 서버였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은 클라이언트를 만들고 있잖아요. 자, 그럼 클라이언트는 과정이 딱 이렇게 네 가지 과정인데 서버랑은 딱 다른 점이 이 connect라는 함수. 그래서 이 connect 함수를 이용해서 서버에 접속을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 소켓 부분은 서버랑 똑같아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한다? 서버에 있는 요 3번까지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제일 위에서부터 3번까지 복사를 해주고요. 자, 그리고 닫아줘야겠죠? 윗부분만 복사했으니까. 자, 그리고 이 return도 복사하지 않았으니까 main의 return 값도 쳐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소켓 요건 된 거죠, 이제 요건. 그 다음에 이제 connect를 해야 돼요. 자, connect를 하기 위해서 connect라는 함수를 쓰기 전에 우리가 또 뭘 해야 되냐면 여기서도 주소를 세팅해야 됩니다. 근데 어떤 주소를 세팅하냐면 이 클라이언트 입장에서 접속하고 싶은 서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접속하고자 하는 서버에 대한 주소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가 IP 버전 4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때 제일 특화된 주소 구조체는 서버에서도 사용하였다시피 그리고 sockaddr_in 자, 요게 이제 접속하고자 하는 대상 서버 주소가 되겠죠? 자, 아직은 세팅이 안 돼 있어요. 이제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addr.sin family는 inet 버전 4 sin port. 자, 포트는 9999였죠? 이거는 우리가 아까 서버에 설정해 놓은 거 있죠? 우리 서버에서 설정한 그 내용을 바탕으로 작성이 되는 겁니다. 자, 근데 그냥 999로 하면 안 되고 아까 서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little endian을 big endian 방식으로 바꿔야 되니까 h2ns 함수로 한번 감싸주시고, 자, 그 다음이 sin addr, 여기는 좀 더 타고 들어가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s underbar addr 여기에다가 주소 IP를 넣어주시면 돼요. IP. 자, 근데 이제 서버도 사실 저희 우리가 내 컴퓨터로 서버를 돌리고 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도 내 컴퓨터로 돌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서버 주소는 사실 내 컴퓨터의 네트워크 주소예요. 그리고 윈도우에서 내 컴퓨터로 그 네트워크를 돌려주는 그 고유 주소가 있는데 이걸 127.0.0.1이라고 합니다. 이런 IP 주소를 치면 무조건 내 컴퓨터로 네트워크 접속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127.0.0.1 자, 작성을 할 건데, 자, 이 보시면은 이 주소를 저장할 땐 이렇게 문자열로 저장하는 게 아니라 숫자로 변환해서 저장하거든요. 그래서 문자열로 저장을 못해요. 그래서 이 IP 주소를 특수한 형태의 숫자 타입으로 바꿔서 저장을 해야 되는데 그 특정 패턴의 숫자로 바꿔줄 수 있는 함수가 또 존재를 합니다. 그게 이제 inet underbar addr 이라는 함수고요. 요걸로 감싸주시면 요게 이제 숫자 타입으로 변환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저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요 inet addr을 사용하시려면 역시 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에서도 요 inet addr 뿐만 아니라 우리가 요 Winsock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프로젝트에 속성 들어가서 여기 C, C++에 SDL 체크를 no로 해주셔야 된다.
자, 이렇게 해서 주소 세팅을 다 했고요. 서버에 우리가 접속을 이 클라이언트 프로그램 입장에서 접속하고 싶은 서버 세팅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는 사실 이제 서버에서 소켓 binding 할 때 사용했던 주소 타입, 주소 값과 일치해야 됩니다. 그렇죠? 서버가 나는 요런 IP로 요런 포트 번호로 대기하고 있을 거니까 나한테 접속하고 싶은 그 접속자들은 요 주소와 요 포트 번호로 접속을 요청을 해야 내가 받을 수 있다 라고 선언해 놓은 거예요. 근데 이제 ADDR NE 같은 경우는 이 서버 프로그램을 사용하는 컴퓨터의 그 네트워크를 알아서 찾아서 세팅을 해주는데, 자, 우리 컴퓨터는 127.0.0.1이라 그랬죠? 이렇게 하면 우리 네트워크로 돌려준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 컴퓨터 IP로 접속을 해서 포트 번호 9999로 부여받은 프로그램을 접속하겠다라는 의미고, 그게 바로 우리 서버 요 프로그램 되겠죠. 채팅 서버 프로그램. 자, 이렇게 해서 주소 세팅이 완료가 됐고, 이제 요걸 바탕으로 connect를 하면 됩니다.